EBS 대표 영어 강사 권주현 선생님입니다.
이현석입니다.
My name is Kristen Cho.
썬킴이라고 합니다.
최수진입니다.
김태영입니다.
이보영이라고 합니다.
My name is Jennifer Clyde.
마스터 유진입니다.
케일린. 세상의 모든 영어는
All the English that you want to learn in one place.
아마도 여러분들이 세모형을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은
세상의 모든 자신감을 불어넣어주는 서비스.
제가 만들어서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정말 좋은 서비스예요.
10인이 엄선하는 세모형에서는
세상에서 일어날 수 있는 모든 영어 상황을
좀 더 세련되고 아주 매끄럽게 할 수 있게 도와드릴 뿐더러
네, 깜짝 놀라셨죠? 네, 이렇게 깜짝 놀라는 내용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실 모든 분들에게 다 필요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단순히 교과서에 나오는 내용만이 아니고요.
여러분이 살아가면서 접할 수 있는 모든 상황에
핵심 표현을 학습할 수 있습니다.
You want to go to the restaurant, you want to go shopping.
혹시 이런 케이스는 없지? 있습니다. 설마 이건 있을까? 있습니다.
최대한 좀 재미있는 상황, 좀 살아있는 상황.
거기서 놓칠 수 있는 아주 디테일한 상황들.
거기에 딱 필요한 영어 표현들을 알려드리는 그런 프로그램이죠.
10명의 선생님이 정말 애써 만든 세모형.
세모형과 함께 이제야말로 진짜 영어 공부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아침에 한번 듣고 저녁에 한번 듣고 이동하면서 듣고 자기 전에 듣고.
지금 구독하세요. 지금요.
홍보는 사랑이에요.
세상의 모든 영어 세모형.
세모형.
세모형입니다.
영어의 한숨이 나올 때 세상의 모든 영어 클릭!
세모형. 세상의 모든 영어를 현명하게 만나는 방법. 너무 교주 같나? <laughs>